이분들한테는 문서가 크게 바뀌어요. 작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이 문서로 인해서 오 년 갈 수도 있고 앞으로 십 년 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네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번에는 이제 곧 하반기잖아요.
네, 네, 네.
올해. 그 하반기부터 문서의 변동이 좀 생기는 나이.
네. 나이는 있죠.
네네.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말하는 문서라는 건 잘 기억해, 기억해 두셔야지 돼요.
네.
연인관계의 문서도 변동이다. 인연관계가 바뀌는 거. 혼인이 됐든 여친이 됐든 남친이 됐든 애인이 바뀌는 것도 문서다.
관련해가지고 뭐, 예. 네.
거기다가 집 왜 팔고 사고 팔고 하는 문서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직장의 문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세 가지를.
네.
호명을 할 건데 이 띠에서 하는 호명은 여기에서만 바뀌는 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 어? 왜 문서가 바뀐다고 했는데 왜 문서는 안 바뀌고 왜 다른 게 바뀌어요? 근데 다 바뀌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그 중에 특징 있는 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서른한 살. 서른한 살은 연인의 문서고 직장의 문서가 바뀌어요.
음,
하반기에. 이게 어떻게 보면 나쁘다고도 할 수도 없어요. 근데 좋은 쪽으로 바뀌는 문서예요, 이게. 연인의 문서는 뭐냐면 남자가 여자친구가 없는데 여자친구가 생기는 문서.
음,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없는데 생기는 문서를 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헷갈려 하지 마시라고.
네.
응? 거기다가 마흔일곱 살 무오생 분들, 이분들은 이사 가는 문서가 보여요.
네.
이사를 간다는 거는 변동이 있다.
네.
집 문서가 있으니까 집을 기존에 있던 걸 사고 팔고 하는 문서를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많이 힘드셨을 거야. 아마 아파트가 됐든 집이 됐든 뭐, 뭐 빌라가 됐든 뭐가 됐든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잘 매매가 안 돼갖고 힘들어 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네네.
이분들한테는 문서가 크게 바뀌어요. 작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이 문서로 인해서 오 년 갈 수도 있고 앞으로 십 년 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네네.
문서가 바뀌면서 인간의 환란이 들어온다. 이건 인간이거든요.
네네.
이건 집이고 문서거든요. 근데 요건 인간이라고 보면 돼요. 연두색은. 응? 요걸로 인해서 잘못하면 환란이 들어와요. 돈이 생겼다가도 없는 격이 되고 없다가도 날아가는 격이 된대. 그러니까 이동 문서를 할 때는 생각 한번 판단 한번 잘 하셔야지 된다는 거. 깊게 판단하시래요.
네네.
응? 되지도 않는 사람들이 많이 엉겨 붙다 보면은 더 힘들어질 수 있다. 문서는 들어오는데.
그리고 오십육 세의 기유생분들 있을 거예요. 이분들은 직장에 이게 왜 직장으로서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이직이 됐든 뭐가 됐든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때려치고 싶고 뭐 하고 싶고 뭐 하고 싶고 그러거든요. 하반기에부터 상반기 이어서 가는 거예요. 이 기운이. 그러니까 문서가 직장 문서도 되고 집 문서도 같이 들어온다. 근데 이분들 중에 일월생 분들은 제할게요.
네.
일월생 분들은 제하고 그 다음 나머지 분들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월생 분들 빼고 이렇게 해서 변화가 있고 변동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칠십이 세 계사생 분들이 뱀띠 분들, 이야, 개천에서 용났네.
네.
왜 이 소리를 하면은 뭔가 큰 덩어리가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땅이 됐든 뭐 임야가 됐든 뭐 상가가 됐든 뭐가 됐든 안 팔려서 속상했다고 그래.
네.
안 팔려서. 근데 가격을 조금 다운시켜야지 된다 소리도 나와요. 어?
네.
그러면은 분명히 팔린데 어 지금 시세보다 조금 더 다운시킬까 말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급매로 내놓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조금만 욕심을 낮추시면 돼. 그렇다고 해서 손해보는 것도 아닌데 본전치기 할 생각으로 하는, 하는데 처음에 본전치기 얼마 정도에 샀는데도 그 가격에 대해서 떨어진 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여기서 더 받으려고 욕심 부리다 보면은 그 문서 이동하는 게 다 사라진대요.
네.
그렇게 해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 단지 이분들 이동을 하시면서 몸이 아파올 수가 있다. 건강. 이사 탈이 날 수도 있고 이동하면서 탈이 날 수도 있다 그래.
네.
이사 탈이라고 하죠. 그게 문서 탈이라고 해요.
네.
조심하시래 이게. 이게 탈나는 거예요. 왜 어느 분들 보면 빨간 거 나오면 무조, 무조건 재수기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봐요.
네.
이게 탈이 나고 사고수가 나고 집안에 우환이 들면 요 기가 나와요. 이렇게 새카만 기랑.
어,
그러니까 좋은 경사가 있는 반면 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오니까 항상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